안녕하세요. 일용할양식 구독자 여러분. 이에스에프 본부의 김지혜 간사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서 삼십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누군가는 이스라엘에게 회개를 촉구하는 메시지를 전해야만 했습니다. 이 메시지를 듣고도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으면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이 분명 있을 것이다. 그러니 어서 돌이켜 함께 가자라고 외치는 누군가가 필요했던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 중요한 메시지를 책임감을 가지고 전달할 메신저로 에스겔을 세우셨습니다. 그냥 단순한 메신저가 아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에스겔을 영적 파수꾼으로 비유하십니다. 이미 포로 생활을 지겹도록 한 이스라엘은 파수꾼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끊임없는 주변 민족들의 침략과 강력한 강대국들의 흥망성쇠를 보며 수많은 나라들과의 전쟁을 겪었던 이스라엘이었습니다. 때문에 백성들은 언제 적들이 우리를 공격할까, 언제 쳐들어올까를 살피고 경계하며 긴장을 늦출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더욱이 성벽을 지키는 파수꾼의 역할은 이때 얼마나 중요한 역할이었을까요? 그냥 아무나 할 수 있는 자리가 아니었을 겁니다. 막중한 책임감과 성실함 그리고 신뢰가 뒷받침되어야 하는 자리입니다. 파수꾼은 성벽을 지키며 적을 살피고 있다가 적의 침입과 같은 상황이 생기면 백성들에게 나팔을 불어 위험을 알리는 사람입니다. 백성들이 넋놓고 있다가 당하지 않도록 재빨리 안전에 대비할 수 있도록 돕는 사람인 것이죠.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영적 파수꾼으로 세우셨다는 뜻은 하나님의 진노를 경고하고 백성들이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안전을 간구하도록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돕는 역할을 에스겔에게 맡기셨다는 것입니다. 만약 파수꾼이 제 역할을 잘 해냈다면 그 이후의 책임을 파수꾼에게 물을 수 없습니다. 그는 그의 역할을 충성되게 해냈기 때문입니다. 파수꾼의 나팔 소리를 듣고도 자신의 안전을 대비하지 않고 대책을 강구하지 않았다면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 그 개인 개인의 책임인 것입니다. 반대로 파수꾼이 자신의 역할을 다하지 않았을 때에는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적의 침입을 보고도 위험 상황임을 알고도 경고하지 않아서 백성들을 위험에 빠뜨리게 된다면 그 죽음들에 대한 책임을 파수꾼에게 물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영적 파수꾼인 에스겔에게도 이런 책임이 따릅니다. 하나님의 메시지를 정확히 그리고 성실히 전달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은 그 책임을 에스겔에게 묻겠다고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무서운 협박이나 단순한 경고처럼 들릴 수도 있겠지만 돌려서 생각해보면 파수꾼으로 세울 만한 그런 신뢰와 거룩한 책임감을 내가 너에게 맡겼다라고 말하고 계신 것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에스겔과 같이 각 영역에서 여러분을 이 시대의 파수꾼으로 부르셨습니다. 우리에게는 분명 각자에게 맡겨진 책임과 몫이 있습니다. 그냥 아무런 이유 없이 우리를 부르신 것이 아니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무나 파수꾼으로 세우지 않았던 것처럼 하나님 또한 각 영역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충성되게 살아가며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영역을 잘 지켜내는 역할을 우리에게 맡기셨습니다. 학생으로, 회사원으로, 누군가의 자녀로, 누군가의 부모로, 또 한 사람의 배우자로, 어떤 팀의 리더로, 어떤 팀의 팀원으로 우리 각자의 영역 속에 부어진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 메시지를 발견하기 위해 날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 애써야 합니다. 영혼들이 맡겨져 있다는 사명감을 가지고 파수꾼과 같이 깨어 있어야 합니다. 내가 지키는 이 영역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말씀은 무엇일지 고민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진정한 안전이 나온다는 것을 날마다 깨달아 삶으로 전해야 하는 의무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영적인 파수꾼으로 살고 계십니까? 그 역할의 중요성을 깨닫고 책임감 있게 성실히 감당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어진 자리에서 책임과 순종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일용할양식 구독자 여러분, 오늘 하루 말씀을 들은 대로 행하며 하나님 앞에 자신을 내려놓고 각 삶의 영역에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삶으로 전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